슬슬 출발할까? 계속 망설인다고 해결되는 것도 아니고.
협상 갈 곳 없는 원한이 쌓이니 붉은 낙엽이 되어 가슴을 물들이는구나.
레버넌트 발밑이 엄청 신경 쓰이나 보네. 가끔은 위도 좀 보지 그래?
분명 해낼 수 있을 거야.
협상 갈 곳 없는 원한이 쌓이니 붉은 낙엽이 되어 가슴을 물들이는.
맞아. 조금 까다롭기는 하지만 시간만 충분하다면.
협상. 그렇게 서두르지 말라고. 황천길도 좁은데.
그렇게 열심히, 그렇게 열심히. 매번 카운트다운 한다고 말한 적이 있던가?
날씨가 좋네.
앞으로 전진하겠다.
그렇게 서두르지 말라고. 황천길도 좁은데.
응고되어라. 내가 뭘 해결해줘야 하지?
내가 말하지.
지정 위치에 도착. 치료 목표 발견. 어떤 역경에도 모두와 함께 맞설 테니까.
목표 확인. 금방 끝내지.
명령을 맞아.
돈이 없네. 오늘 당첨은 너야.
어떤 역경에도 모두와 함께 맞설 테니까.
목표 확인. 금방 끝내지.
모두
치료법을 찾았어.
독약과 함정. 이건 전술이야.
라테라노가 분쟁에 개입.
영혼이야. 피안으로 건너가리.
호흡을 가다듬고.
꿈깨. 내 앞에선 달콤한 꿈 같은 건 없으니.
이 공격은 예상한 대로다.
여긴 아무 일 없습니다.
환각과 위협. 이것도 전술이지.
무기라면 너희 문 앞에 있잖아. 뭘 기다리는 건데?
안심해. 꿈깨. 내 앞에선 달콤한 꿈 같은 건 없으니까.
알겠다. 소용없다.
날씨가 좋네.
어떤 역경에도 모두와 함께 맞설 테니.
먼저 내 코트를 건드릴 수 있는지나 시험해보지 그래?
운이었었군. 나랑 마주치다니.
좋은 꿈 깨. 내 앞에선 달콤한 꿈 같은 건 없으니까.
이 해충 녀석이 금방 끝난다.
좋은 생각이 떠 안심. 설마 나한테서 뺏어보겠다고?
응보되어라.
정말 위험하잖아. 설마 이런 일도 내가 나서야 하는 거야? 그렇게 열심히 매번 카운트다운 한다고 말한 적이 있던가?
방금 그 지휘는 조건반사 같은 거야? 대단해!